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솔트룩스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솔트룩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솔트룩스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AI, 그러니까 인공지능, 빅데이터 전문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쪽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우선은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0년도 매출액 217억 원으로 나왔고요. 다음 해인 2021년도 268억 원의 매출을 좀 기록을 하면서 개선이 좀 됐고요. 마찬가지로 작년에 303억 원으로 나오면서 매출 꾸준하게 좀 개선이 됐습니다. 영업이익도 보시면요, 2020년도에는 4억, 그리고 2021년도에는 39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는데, 작년에도 마찬가지 적자였습니다. 20억. 다만 적자 폭이 좀 감소를 한 상황이고, 순이익도 보시면은 2020년도 5억 원, 2021년도에는 51억 원의 적자, 마찬가지로 작년에 적자가 좀 늘었습니다. 94억으로. 해서 뭐 1분기 실적 적자 기조를 조금 유지하고 있는데, 해당 산업 뭐 이런 쪽 캐파 커지고 또 진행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적은 올해보다도 일단은 내년이 일단은 좀 개선이 될 수 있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 주가는 어차피 선반영해서 올라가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네, 지금 뭐 실적이 부진하다라고 해서 뭐 영원히 뭐 부진하다 뭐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이렇게 일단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70%대 수준을 좀 나타내고 있고, 유보율은 740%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투자 충분히 좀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 좀 말씀드리겠고요. 다음으로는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외국인 수급 보시면은 매수매도 반복 진행이 됐고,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11만 8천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 개인 수급도 마찬가지로 매수매도 진행이 됐는데 최근에 매도 물량이 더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9만 4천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요. 기관 수급 보면은 최근에 매수세가 좀 강하게 좀 붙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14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기관 골고루 매수를 좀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수급 변화, 이 부분 좋은 쪽으로 좀 변화되고 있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한류홀딩스랑 솔트룩스 MOU 체결을 했는데 뭐 이런 쪽 사업을 좀 적용을 하면서 같이 시너지를 좀 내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관련 뉴스 또 나왔고 또 마찬가지 뉴스인데 솔트룩스 한류홀딩스와 펜투 협약 뭐 이런 쪽 진행을 했다라고 해서 오늘 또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은 기사를 좀 보면은요. 네, 한류홀딩스가 운영 중인 글로벌 팬덤 플랫폼 펜투와 인공지능 기술 적용 펜투 서비스 개발에 대한 업무 협약을 맺은 뒤 뭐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강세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는데, 솔트룩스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관련 기술 특허를 국내 최다 보유한 상장사다. 이 부분 또 강조를 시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한류홀딩스 뭐 이런 쪽 MOU 체결하면서 사업 분야 좀 확장을 해 가고 있다라는 뭐 기사, 좋은 쪽 뉴스가 좀 계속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앞전에 인공지능 빨로 해서 상반기 때 일단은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주가가 또 조정을 좀 받았는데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솔트룩스 지루한 움직임을 좀 박스 레인지 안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다가 하단 부분을 좀 깨면서 주가 좀 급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다가 마찬가지로 6,000원 전후에서 지지가 나왔고요. 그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다가 인공지능 테마가 다시 수그러들면서 조정을 좀 받았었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인공지능 관련해서 시장에서 좀 다시 주목을 하면서 관련 자금들이 좀 유입이 됐던 상황인데, 마찬가지로 또 좋은 뉴스도 좀 형성이 되면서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또 거래량도 점진적으로 좀 늘어나고 있고요. 또 하나 보시면은 일봉상 보시면은 장기평선 역배열 구간을요 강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했고, 상승 흐름, 계단식 흐름을 좀 보여줬다가 해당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지 못하고 꺾였습니다. 이때는 인공지능에서 또 2차전지 관련 섹터로 자금이 또 몰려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조정을 좀 받았는데, 거래량 보시면은 말라 있습니다. 아직 이 핸들링 했던 애들 다 털지 못했고요. 1차 파동 이후에 눌림, 다시 한번 2차 파동을 좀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장기 평선 및 직전 고점을 좀 돌파를 한 상황이고, 이제는 최고가 41,600원을 돌파하기 전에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뭐 일단은 추세 훼손된 부분은 전혀 없고요. 기간 조정 어떻게 보면 잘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 훨씬 더 많이 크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급등하면은 항상 반복적으로 또 조정도 나오고 변동성이 좀 커지는 그런 종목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염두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요. 네, 뭐 장기 물량 포션은 일부 좀 가져가시되, 네, 이 정도 물량 가져가시되, 예, 나머지 비중으로 이런 변동성 전략, 예, 구간을 좀 미세하게, 예, 추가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예, 자금 수익 벌어서 해당 장기 물량 또 눌릴 때마다 모아갈 수 있는 자금을 또 만들어갈 수 있고요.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는 종목 중 보면은, 예, 많지가 않습니다. 예, 근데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솔트룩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뭐 시장도 다시 한번 변동, 예, 구간을 좀 쥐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예, 리스크 헤지 전략, 예, 비중 매매로 해서 조금만 더 관리를 좀만 더 신경을 쓴다라고 하면은, 예, 수익, 예, 이 정도 벌 거를, 네, 이 정도로 벌어갈 수 있는, 예, 그런 몇 안 되는 종목이니까요. 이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예, 솔트룩스, 예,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요. 네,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작성을 해놨고요. 해당 자료집 안에는요, 네, 1차, 2차, 3차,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장 상황별, 예, 상승장, 하락장 또는, 예, 횡보장, 시나리오별로 해서 세부적으로 전략을 좀 기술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이런 식의 세부적인 이 대응 타점, 대응 전략을 다 기재를 해놨고요. 마찬가지로 시장 상황별로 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3차 목표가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별로 제가 기재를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좀 참고하시면은, 예, 리스크는 많이 낮추고 기대 수익률 또는 목표 수익률, 예, 수익률을 좀 많이, 예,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예, 대응 전략 자료집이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주식 초보인데 이런 자료를 보고 과연 따라 하실 수 있을까? 예, 그런 것도 염두에 둬서, 예, 주식 초보자분들도 보시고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예, 명확하게, 간단 명료하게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자료를 좀 만들어 놨고요. 꼭 참고하셔서 아무튼 좋은 수익을 좀 만들어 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자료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예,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네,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네, 솔트룩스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좀 빠르게, 예, 해당 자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 이 정도 수익 벌 때, 예, 이 종목으로 좀 왕창 수익을 좀 뽑아 가셨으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정말 좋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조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하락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별 생각 없이 몇십만 원, 그 다음에 뭐 10만 원, 또 50만 원, 뭐 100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확신이 없어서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50만 원, 혹은 100만 원으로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실시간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전 문자로 급등주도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시간 <clears throat> 대응방에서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매수해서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이런 식으로 수익을 봤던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직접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아주 열정적으로 배우면서 그렇게 화기애애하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튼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사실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소액으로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천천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점차 투자 원칙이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작은 금액이 불어나면서 100만 원으로 100만 원으로 1억, 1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실시간 단기방 있죠. 그리고 단기 급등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방자 빼고 단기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문자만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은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만의 투자 원칙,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 성공은요, 특별한 능력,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아는 평범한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게 주식 시장인데요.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나만의 원칙을 꾸준히 지켜나가 얼른 계좌를 불리셔서 힘들어도 계좌를 보면 웃음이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